일본은 1989년에 이 합계 출산율이 1.57명까지 떨어지면서 소위 1.57 쇼크를 겪게 됩니다.
아이고야.
이게 1.57이 왜 쇼크냐면 합계 출산율이 1.57 근처까지 떨어진 적, 1.58이 된 적이 딱 한 번 있었는데 그게 1966년입니다. 1966년이 말띠해거든요. 왜 하락했는지 짐작이 되시나요?
말띠?
말띠라고 제가 힌트를 드렸는데 말띠가 힌트입니다.
말띠가 힌트라고요?
네.
뭐지?
뭘까요?
말띠는 역마살이 껴요.
오, 네. 비슷합니다. 예.
저는 그래서 4년 여자 선배들이 숫자가 적었어요.
그렇죠. 한국도 그랬죠.
네, 네.
예.
그래요? 네, 네. 왜? 8호 학번 선배들이 숫자가 적었어요.
와.
어머.
일본도 지금 우리 김경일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비슷한 게 있는데 60년에 한 번씩 병오년이 돌아오죠. 그런데 이 병오년에 태어난 여자아이는 팔자가 세다. 이런 미신이 있어서 조금 나았습니다. 그래서 이때 1.58로 출산율이 훅 떨어진 거예요. 근데 여기에는 지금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여기 보시면
네.
이 여성이 이제 에도 시대에 실존했던 야오야 오시치라는 여성인데, 야오야라는 건 이제 야채 가게고 오시치가 이름인데요. 그런데 이 집에 큰 불이 나가지고 근처 절로 피신을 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절에서 심부름을 하던 어떤 남자아이와 사랑에 빠집니다.
클리셰가 아주. 네.
시간이 지나서 이제 집이 다 수리되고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 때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오시치가 굉장히 이제 너무 보고 싶으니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불이 다시 한번 나면 되지 않을까?
어머.
그래서 집에다 불을 질렀어요. 근데 다행히 초기에 진화가 됐고요. 방화범으로 붙잡힙니다. 그리고 이제 화형을 당해서 죽거든요.
어머, 어머, 어머. 화형이요?
네네. 그런데 이 오시치가 병오년에 태어나서 이게 병오년에 태어난 여자애들은 기가 세구나.